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육일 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시는, 어, 장면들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처음 오르고, 어, 나라를 다스리기 전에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렸고, 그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난 장면들을 살펴본 적이 있죠. 그때 이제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부와 귀를 주시고 다시 한번 이 다윗의 언약을 확인해 주셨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제 여호와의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백성들을 축복하고 봉헌식까지 다 끝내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삼 절에 뭐라고 나타나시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너의 간구와 너의 기도를 내가 들었다 하시면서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한, 영원히 거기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름을 두고 눈길과 마음을 항상 거기에 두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건 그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며, 어, 하나님께서 거기에 마음과, 어, 눈길을 두겠다. 다시 말해서 기도하는 것들을 다 들어주고 응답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어, 전에 저희가 이 솔로몬 성전을 짓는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어, 첫 번째는 이 솔로몬 성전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는가? 왜냐하면 이전에는 지어본 적이 없, 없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 솔로몬, 솔로몬이 정말 짓기 합당한 사람인가? 이 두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어, 이야기해 준 것, 혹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준 건 성막을 짓는 방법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성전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은 그 성막을 확대시키고 이동이 아니라 고정되어 있는 건물로 짓는 일이었습니다. 그거는 사실은 솔로몬이 그 하나님께 받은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줘도 되는 건가? 라는 마음이 있었고, 또 어, 솔로몬이 아니라 다윗의 여러 아들들이 있었기 때문에 혹시 솔로몬이 아니고 다른 아들이면 어떻게 하나 라는 걱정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어, 내 마음을 그리고 내 눈을 어, 거기다 두겠다라고 하셨던 것으로 이제 솔로몬은 이 하나님께 드린 성전이 완전히 어, 이루어졌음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솔로몬 성전이 하나님 마음에 든 것을 알게 되고 솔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당부를 해 주십니다. 여기 내용이 뭐냐면 사 절 하면 오 절 하겠다 이거고요. 육 절 하면 칠, 팔, 구 절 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절 하면 오 절 해주겠다. 그리고 육 절 하면 칠, 팔, 구 절 해주겠다. 이 얘기인 거거든요. 그래서 어, 사 절과 오 절이 하나의 묶음이고요. 육 절과 칠, 팔, 구 절이 하나의 묶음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절 한번 볼게요. 사 절은 어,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이렇게 한 거죠. 아버지 다윗처럼 법도와 율례를 지키고 순종하면, 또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솔로몬이 긍정적인 일을 했을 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법도 율례를 지키는 일을 했을 때 오 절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럼 오 절은 뭡니까? 오 절이요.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 언약을 다시 확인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어, 그렇게 하면 왕위가 끊어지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 이 말은 계속해서 번성하게 해주겠다라고 하신 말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 절 하면 오 절 해주겠다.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너희 왕위가 끊이지 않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이었고요. 육 절 하면 칠, 팔, 구 절 하겠다라고 하는 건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육 절이요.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들을 경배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법도와 계명을 지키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 절과 반대되는 거예요. 사 절은 법도와 계명을 잘 지켰을 경우인 거고요. 육 절은 법도와 계명을 잘 지키지 않고 다른 신을 섬겼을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사 절 하면 오 절 해주신다고 했고 육 절 하면 칠, 팔, 구 절 해주신다고 했잖아요. 칠, 팔, 구 절의 내용은 뭐냐면 땅에서 끊어지게 할 거고요. 성전에서 버려지게 할 것이고 모든 모든 그 속담 모든 모든 민족에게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게 할, 할 거고요. 성전, 이 빛나는 성전을 보면서 너희가 사람들의 비웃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음, 법도와 율례를 잘 지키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왕위가 끊어지지 않고 나라가 견고해질 것이라는 약속이고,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면 성전도 사람들의 비웃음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재앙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결국 성전 여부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행동과 마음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내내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묵상하면서 내내 들었던 얘기가 뭔지 아세요? 예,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면, 그리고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외부적인 표현으로 법도와 율례와 계명을 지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모든 것들을 이렇게 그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제 앞으로 이제 일어날 일들은 어떤 일들이겠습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법도와 규례를, 율법을 잘 지켰는가 안 지켰는가에 관한 겁니다. 어, 법도와 율례를 잘 지켰을 때는 정말 번성하는 이스라엘을 보지만, 법도와 율례를 지키지 않았을 때는 점점 멸망과 재앙으로 나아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을 기점으로 해서 어, 최전성기의 이스라엘이 되지만, 따지고 보면 점점점 더 연약해지고 나중에 결국에 멸망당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되거든요. 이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 편에서는 분명히 이루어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계명과 율례를 버리고 또 다른 신들을 섬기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이런 말씀 읽으면서 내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니 왜 이러지? 아니 왜 이렇게 법도와 규례를, 율법을 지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지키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까지 말을 안 듣고 법도를 어길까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꼼, 곰곰이 조금만 생각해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게 딱 나네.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법도를, 율법을 지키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재앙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분명히 이 말씀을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도 뻔뻔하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손가락질 할 필요가 없고 우리 자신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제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율법과 규례를 지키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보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저는 어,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나에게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사실은 솔로몬 일생을 살면서도 솔로몬이 이렇게 하나님을 직접 대면한 것은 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직접 나타나시지는 않지만 우리가 매일같이 묵상할 수 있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해주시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지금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대로 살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겁니다. 말씀에 비춰보니 오늘 어떠신가요? 말씀에 비춰보니 어제 어떠한 삶을 사셨던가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노력의 그 과정들이 저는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하고 교회가 재밌고 즐겁고 그 신나고 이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이 내 삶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이걸 점검하고 깨닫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후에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지므로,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참 많은 고생들을 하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단순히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 하나님 말씀을 지켜 나가면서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매 순간 경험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죠? 저도 그렇게 노력하고 여러분도 그렇게 노력하고 우리 교회도 그렇게 노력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런 모든 약속들이 저와 여러분들 또 우리 교회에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저는 이제 오늘 지나면 내일 아침에 비행기 타게 됩니다. 어, 아침 일곱 시 비행기여서 교회에서 한 네 시경에 출발해서 이렇게 갈 거고요. 어, 네팔 카트만두에는 현지 시간으로 한 일곱 시, 아홉 시쯤 도착이니까 어, 우리나라로 치면 한 열두 시간, 열두 시 정도 될 듯 합니다. 음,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거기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네팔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고 올 수 있도록, 그리고 현지에 있는 사역자들과 또 선교사님 만나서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하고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께서 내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하나님과 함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그렇게 살아감으로 날마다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성전이 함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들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매일 매순간 우리들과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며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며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 은혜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네팔에 가 있는 동안에 이런 그 매일 묵상의 내용은 미리 녹화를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네, 네팔에 가서는 어, 거기서 네팔 에디션으로 해서 돌아온 다음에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추석 연휴 기간에도 매일 묵상은 계속 될 거고요. 또 갔다 와서 그 모든 그 네팔에서의 묵상하는 과정들도 네팔 에디션으로 함께 찍어서 여러분들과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고 많이 묵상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건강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